나도 모르게 타버렸지 뭐야. 어떡해. 다 내렸어. 이 사람들아. 이렇게 급발진하는 게 어딨어. 와. 바로 <laughs> 와버렸습니다. 1학년들 집합. 와, 진짜 그거 배 타고 간다고? 이건 또 뭐야? 초콜릿 frog 먹어야지. 아저씨 걸음이 너무 느려요. 빨리 갑시다. 아저씨 어딨어? 어디 걸어 있어? 설마 내가 설마 화물처럼 밀어줘야 돼? 오버워치요? 아니네, 오네. 오케이, 이제 타랍니다. 자, 설마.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오나? 가는 거 나오나? 이야, 해그리드 혼자 타는데요? 이야, Welcome to Hogwarts. 이야, quality 보소. 자, 금지된 숲에서 길도 잃어보시고, 터렛이랑 타워 같은 것도 한번 탐험해보세요. 미스테리를 풀고, 성 안에 있는, 그리고 땅 안에, 땅 위에 있는 여러가지 그 미스터리들 말이죠. 풀어보세요. 야, 도착했습니다. 오, 자, 이제 가나요? 성으로 가나요? 자, 원래 해리포터의 이 호그와트가 이렇게 걸어 올라오는 건가요? 여기 불편해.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있어야지. 야, 이것들은 뭐야? 땅꼬마들 아니야? 아, 도비. 아, 집요정들이네. 지금 내가 지금 양말이 없어서 미안. 다 빨았거든. 오!
음.
맥고나걸 교수님, Welcome to Hogwarts.
음.
이제 이 문을 지나면은, 아, 이제 친구들 만나고, 아, 그쵸.
음.
일단 어떤 기숙사에 들어갈지 배정이 된답니다.
음.
그리핀도르, 후플푸프, 레이븐클로우, and 슬리더린.
음.
그쵸. 자, 준비됐답니다. 가봅시다. 맥고나걸 교수님 아주 비슷하게 잘 만드셨네. 오! 이야. 오, 대박. 저 위에 candle 뭐야? 와, 미쳤다. 아, 또 미쳤다 한다. 아, 이번에 신입생들인가요? <laughs> 왁구가 좀, 아, 나도 껴있었나 방금? 제이백 있었어요? 저 왁구들 사이에 제이백 있나요?
설마 앞에 해리포터 아니겠지?
Hmm.
Welcome, welcome. 새로운 호그와트의 한 해를 시작합시다.
Hmm.
자, 일단은 이제 마법 기숙사 분류부터 해볼까요? 뭐야, 내가 첫 번째야? 이야, 이거 똑같은 거 보소. 아, 내가 제일 먼저구나. 이제 우리 동기들이죠. <laughs> 아, 진짜. 야, 너네 진짜 얼굴 크다. 야, 적어도 이렇게 생겨줘야 되는 거야. 얼마나 깔쌈하니. 너네가 마법 세계는 계속 너네가 선배일지 몰라도 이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선 말이야, 요렇게 생겨 먹어줘야 된단 말이야. 아, 왜 이렇게 보는 거야? 왜 나를 주목하는 거야? 중탄소년단이야, 이들. 일단은 자, 분류해 봅시다. 우리 교수님들 다 저기 계시고요. 익숙한 교수님들 얼굴이 보이네요. 아이고, 저 조그마신 페트윅 교수님. 딜러니 교수님. 와우, 저쪽엔 또 스네이프 교수님도 계시네요. 분류해 봅시다. 내 기숙사는 과연 어디일까? Let me think. I better put you in. 과연, 어? 그래도 그리핀도르 갔다는 게 어디예요? Let the feast begin. 축제를 시작합시다. 이야, 뭐야, 뭐야, 와, 음식 생기는 거 봐. 여러분, 보십시오, 보십시오. 기숙사에 이제 배정이 됐고, 와, 이 스케일에 또 놀랄 수밖에 없는데, 자, 제 기숙사로 가야죠. 딱 보니까 여기 퍼시네요. 아이고, 슬리데린 여기였구나. 야, 말포이 어딨냐, 말포이. 슬리데린 책상 이렇게 걸어다니면 되지? 야, <laughs> 말포이 아닙니까? 말포이 맞는 것 같은데? 야, 야, 오오, 오케이, 오케이, 프레드 조지. 오! 네빌 롱보텀. 해리! 헬, 엠마 왓슨인데, 그냥. 얘는 너무 엠마 왓슨인데. 론, 아, 너네 여기 있었구나. 해리야, 너 좀 <laughs> 너무 사각턱이 됐다.